여러분 안녕. 자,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합니다. 우리 영상이지만 마음을 바르게 하고요. 바른 자세로 우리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은 솔직히 걱정이 돼요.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만 예배해서 이제 예배 드리는 것이 어색해지고 좀 그럴까봐 목사님 걱정하는데 걱정이겠죠? 그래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가 곧 올 거예요. 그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세요. 자, 오늘도 우리가 찬양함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찬송가 261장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261장이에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천국에 들어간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황금집으로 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들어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 한 번 더 천국에 들어가는 천국에 들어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요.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황금집으로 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건 들어가는 길 예수님뿐이지요. 이지. 한 번 더 천국에 들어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요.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집으로 가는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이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들어가는 예수님뿐이지요. 뿐이지요. 아멘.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친구들 예수님 잘 믿어야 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이 329장 둥글둥글 둥글 내 마음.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마음은요, 둥글둥글한 마음이에요. 막 모나서 찌르고 화내고 짜증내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둥글둥글한 마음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둥글둥글둥글 내 마음, 둥글둥글둥글 내 예수님 닮은 마음, 예수님 닮은 마음. 화가 나도 참아요. 화가 나도 사랑으로 품어줘요. 사랑으로 품어줘. 싱글싱글벙글 내 마음, 싱글싱글벙글. 예수님 닮은 마음, 예수님 닮은 마음. 온 세상에 전해요. 온 세상에 예수님의 크신 사랑, 예, 크신 사랑. 쑥쑥 자라나요 내 믿음, 쑥 자라나요 내 늘 푸른 나무처럼, 늘 푸른 나무처럼. 성경 말씀 읽고요. 성경 말씀 매일매일 기도하며, 매일매일 기도하. 주렁주렁 열매 맺어요. 주렁주렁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성령의 아홉 가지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우리들이 맺을 열매, 우리들이 맺을 열. 한 번 더 둥글둥글둥글 둥글둥글둥글 내 예수님 닮은 마음, 예수님 닮은 마음. 화가 나도 참아요. 화가 나도 사랑으로 품어줘요. 사랑으로 품어줘. 싱글싱글벙글 내 마음, 싱글싱글벙글 내 예수님 닮은 마음, 예수님 닮은 마음. 온 세상에 전해요. 온 세상에 해요. 예수님의 크신 사랑. 쑥쑥 자라나요 내 믿음, 쑥쑥 자라나요 내 늘 푸른 나무처럼, 늘 푸른 나무처럼. 성경 말씀 읽고요. 성경 말씀 매일매일 기도하면, 매일매일 기도하. 주렁주렁 열매 맺어요. 주렁주렁 열매 맺. 성령의 아홉 가지, 성령의 아홉 가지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우리들이 맺을 열매, 우리들이 맺을 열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맺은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예요. 사랑과 온유와 희락과 절제와 충성과 온유와 모든 좋은 마음들이에요. 여러분들 그 마음, 둥글둥글한 마음 갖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292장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292장이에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긴 기도드리세요. 기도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 한 번 더 찬송을 들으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놀라운 일이 생긴 기도 드리세요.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긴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긴 말씀 들으세요. 말씀 들으세요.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박명희 사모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모인 이 자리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셔서 기쁨으로 드리는 귀한 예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얼굴 보고 예배한 지가 너무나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이 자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보고 싶어하는 마음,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루속히 교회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우리 친구들 공부하고 또 학원 가고 그 모든 유치원 가고 하는 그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코로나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그래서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도 있습니다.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들을 텐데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잘 심겨져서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래서 믿음이 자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을 봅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을 볼 텐데 옆에 우리 자막이 나갈 거예요. 우리 성경 말씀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읽고요. 못 읽는 친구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같이 들어봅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 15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5장 14절 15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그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아멘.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2달란트를,
아멘. 자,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들어요. 우리 바른 자세로 우리 귀 쫑긋 세우고요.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아, 선생님이 왜 숙제를 내줄까요? 선생님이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해서? 선생님 왜 숙제를 내줄까요? 그래요. 숙제는요, 내가 배웠던 공부를 한 번 더 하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줘요. 또 때때로는 앞으로 배워야 될 문제, 앞으로 배워야 될 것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미리 배워오도록 그렇게 숙제를 내줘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는 것은 나를 공부 잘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제만 잘해도요, 친구들은 공부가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숙제가 너무 싫어요. 왜 그럴까요? 아니, 공부는 학교에서만 하면 되지 왜 집에 와서도 내가 공부를 해야 돼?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숙제가 너무 싫은 친구들이 있어요. 목사님은요, 학교 다닐 때 방학 숙제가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꼭 얼마나 싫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꼭 해야 되겠기 때문에 그 숙제를 꼭 해갔는데 중요한 것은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는 것은 이유를 몰랐어요. 그런데 숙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한 사람이 여러 종들을 데리고 있는 아주 부자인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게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많은 종들이 있는 중에 이 사람이 아주 멀리 떠나게 됐어요. 아주 먼 나라로 잠시 일보러 갔는지 아니면 여행차 갔는지 잘 모르지만 한 먼 길을 떠났어요. 먼 길을 떠날 때에 종 세 사람에게 미션을 맡겼어요. 숙제를 줬어요. 어떻게 숙제를 줬느냐면 재능에 따라서 그 사람이 잘할 수 있는 재능에 따라서 어떤 사람한테는 5달란트, 어떤 사람한테는 2달란트, 어떤 사람한테는 1달란트 이렇게 나누어서 각각 사람에게 주었어요. 이것을 우리에게 얘기한다면 영철이에게는 500만 원을 주고요. 영수에게는 200만 원을 주고요. 순철이에게는요 100만 원을 줬어요. 이 친구들이 각각 받은 게 다 달라요. 그렇지요? 그래요. 근데 할 수 있는 재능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데에 따라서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주고요. 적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적게 줬어요. 자, 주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거 잘해서 잘해서 열심히 뭘 하든지 해서 그것을 많이 남겨, 이렇게 주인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맡겼어요. 500만 원, 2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맡겼어요. 그런데 이 세 명의 종 중에 두 명의 종은 주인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주인이 왜 맡겼지? 아, 주인이 나를 시험하는 거구나. 내가 이 일을 맡겼을 때 잘하는지 못하는지 나에게 시험을 하시는구나. 그러면 내가 잘해야지 하다가 실패해도 주인은 아무렇지도 않으실 거야. 뭐라고 얘기 안 하실 거야. 그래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잘했다고 하실 거야. 그래, 용기 내서 한번 해보는 거야. 뭐 주인이 맡겼으니까 열심히만 하면 그래도 좋은 결과 있지 않겠어? 그래, 한번 해보는 거야. 500만 원을 받은 친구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또 200만 원 받은 친구도 그래, 뭐랄까? 이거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야. 주인이 내가 그래도 잘할 것 같으니까 200만 원을 맡겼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다가 혹시라도 잃어버려도 주인은 크게 혼내지 않을 거야. 내가 알고 있는 주인은 그런 분이 아니니까 그래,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야. 이렇게 두 사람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100만 원을 받은 친구는 다른 생각을 했어요. 100만 원을 받은 친구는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 야, 이거 맞아.
주인이 나한테 맡겼는데 이거 혹시 다른 거 하다가 잃어버리면, 이거라도 잊어버리면 주인이 나한테 혼내서 쫓아내려고 그렇게 주인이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이거 절대로 내가 다른 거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두 사람은 주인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했고요. 한 사람은 주인에 대해서 아주 나쁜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런데 그 세 사람이 똑같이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많은 일들을 했어요. 500만 원 받은 친구들은요, 뭘 했느냐면 꼼꼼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가 음식 만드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뭘 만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야, 그러면 내가 식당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요. 뭐가 잘 팔릴까? 사람들이 뭘 많이 먹을까? 이렇게 길거리에 다니면서 시장에 가서 이렇게 봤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느 집에 냉면을 그렇게 잘 먹는 거예요. 야, 저 냉면 정말 맛있고 저 냉면을 팔면 나도 정말 장사를 잘하겠는데 저 냉면을 좀 팔아볼까? 그럼 내가 한번 가서 먹어봐야지. 그리고 그 사람이 가서 먹어봤는데 야, 정말 맛있어요. 냉면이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사 먹는구나. 그래서 이 사람은 그래서 나는 냉면 장사를 할 거야. 그런데 저 음식점에 가서 내가 배워야 되겠는데, 그래서 그 주인한테 가서 제발 나도 냉면 장사를 좀 해야 되니까 나도 좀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주인이 안 된대요. 처음에는 안 돼, 안 돼, 나 혼자 돈 벌어야 돼, 안 돼, 이렇게 하다가 며칠을 가서 매일같이 찾아가서 그 주인에게 부탁을 했더니 그 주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요. 당신이 정성이 있으니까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내 장사에 지장 없도록 하십시오 라고 그 냉면 만드는 법을 다 가르쳐 줬어요. 열심히 배웠어요. 막 집에 와서도 냉면을 만들어서 먹어보고 이렇게 하면 알라? 이렇게 하면 더 맛있으려나? 막 연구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가게를 하나 얻고 기구들을 식당을 다 차려놓고 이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크게 처음부터 크게 만들면 감당이 안 되잖아요. 혼자 살 수 있는 조그만 홀을 만들어서 식당을 만들어서 막 만들고 서빙하고 나눠주고 그렇게 장사를 했어요. 200만 원 받는 친구는 뭘 했느냐면 자기는 장사는 잘 안 돼. 그런데 내가 장사가 아니라 뭔가 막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내 말에 솔깃해. 나는 좀 물건을 팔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야, 어떤 물건을 팔까? 사람들이 무슨 물건을 잘 살까? 가만히 생각해보고 아, 생활에 쓰는 물건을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네. 아, 그러면 그 물건을 갖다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서울로 가가지고 물건을 어떻게 어느 집이 좀 싼지 시장 조사를 막 했어요. 시장을 막 돌아다니면서 그 주인한테 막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물건들을 정했어요. 그리고 그 물건들을 사다가 팔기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돈이 많지 않으니까 먼저는 그 물건을 사다가 사람들에게 길거리에서 팔았어요. 자, 한 사람은 음식을 만들어서 음식을 장사를 했어요. 또 한 사람은 물건을 떼다가 물건을 팔았어요. 아, 그런데 물건을 팔고 식당을 하다 보니까 잘 됐는데 아이고 전염병이 돌고 말았어요. 그래서 아이고 손님들이 떨어져 버렸어요. 너무너무 어려움 당해서 친구들은 아, 이제 장사를 그만둬야 이러다가 주인이 나에게 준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릴 텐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냉면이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오는 거예요. 오, 야, 잘됐다. 냉면이 맛있으니까 막 사람이 오는구나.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열심히 공사를 했어요. 열심히 장사를 했어요. 아, 이제 혼자가 안 되겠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혼자가 안 되겠어요. 그래서 더 넓은 장소를 구해서 사람도 써서 크게 장사를 이루었어요. 물건을 팔던 사람은 밖에서 팔다가 야, 이거 잘 팔리는데 안 되겠다. 가게를 얻어서 팔아야 되겠다. 가게를 얻어서 팔기 시작을 했어요. 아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주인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했던 한 사람은 100만 원을 받았는데 그걸 잃어버릴까 봐, 아, 이걸 집에다 놔둘까? 내가 가지고 다닐까? 가지고 다니다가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집에 놔뒀다가 도둑 들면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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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모르겠다. 땅속에 묻어둬야 되겠다. 그리고 삽으로 막 팠어요. 조금 판 게 아니라 아주 깊숙이 팠어요. 막 깊숙이 파가지고 거기다가 100만 원을 넣고 땅을 덮었어요. 그리고 표시를 해야 돼. 자기만 아는 표시를 해뒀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왜? 나중에 주인이 오면 그것을 꺼내서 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얼마가 지났을까? 주인이 왔어요. 그리고 종들을 불렀어요. 자, 야, 이리 와봐봐. 내가 너희들한테 내가 숙제 준 거 있지? 어찌 숙제 어떻게 잘했는지 한번 보자. 그랬더니 500만 원을 받은 친구는요, 주인님, 제가 좀 요리를 하는 게 좋아가지고요, 뭘 할까 하다가 냉면집에 갔는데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냉면을 만들어서 팔다 보니까 이렇게 장사가 잘 됐어요. 그래서 제가 500만 원을 더해가지고요, 제가 1000만 원을 만들었어요. 잘했지요? 어우, 그래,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어휴, 잘했네. 1000만 원 너 가져. 와, 종은 왔어, 아싸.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00만 원을 받은 친구는요, 주인님, 주인님, 저는 식당도 안 되고요. 근데 제가 사람을 참 말을 잘해요. 그래서 제가 물건을 사다가 물건을 팔기 시작을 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200만 원에 200만 원을 더해가지고요, 제가 400만 원을 남겼어요. 400만 원이 됐어요. 아이고, 잘했죠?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400만 원 더 가져. 100만 원 받은 친구는 주인한테 가가지고, 주인님, 주인님, 저는요, 주인님이 이거라도 잃어버리면 저한테 혼낼 것 같아가지고요, 저는 이거를 어디다 둘까 고민하다가요, 저 땅속에 깊이 묻었다가 이제 주인님이 오신다 그래서 제가 꺼내가지고 왔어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잘했지요? 아유, 잘했지요? 그랬더니 이 주인이 뭐라고 했냐면, 이 게으른 종아, 이 악한 종아, 아니 그거를 은행에다 넣었으면 이자라도 받을 거 아니야. 왜 땅속에 묻어둬? 너는 땅속에 묻어두고 너는 아무것도 안 했지? 아무 일도 안 했지? 이 게으른 종아, 100만 원 내라! 야, 1000만 원 가져, 내 너 가져. 그리고 이 땅속에 묻었던 이 종 내쫓아. 다시는 우리 집에 올 수도 못하게 빨리 내쫓아. 100만 원 받은 친구는요, 숙제를 잘못해가지고 엉엉 울면서 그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주신 재능이 있어요. 어떤 친구는요, 공부를 잘하는 재능이 있고요. 어떤 장관은 남들을 도와주는 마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친구들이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요, 뭘 하면 뚝뚝뚝뚝 잘 만드는 친구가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요, 이런 기능, 이런 재능, 어떤 친구는 운동을 잘하는 친구, 또 어떤 친구는 뭐 이런 일을 좋아하는 친구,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이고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걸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여러분 이거 예수님께서 절대로 싫어하는 거예요. 그거는요, 숙제를 잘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재능이 있어요. 여러분, 그 재능 가지고 하나님께 기쁨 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흡족해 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공부를 잘하는데 나에게 좋은 머리가 있어요. 그거 가지고 사기치지 말고요. 좋은 머리 가지고 좋은 머리로 내가 좋은 직장 가서 돈 많이 버는데 쓰지 말고요. 그거 예수님께서 절대로 좋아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내가 다른 사람을 막 설득을 잘해요. 그런데 설득을 잘하는 사람이 자칫 잘못하다간 사기꾼이 돼요. 이런 친구 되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재능, 그 재능 가지고 숙제 잘해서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서 나중에 칭찬듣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모두가 다 그런 친구 되어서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이제 나하고 함께 즐겁게 지내자, 우리 잔치하자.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 그런 마음 가지고 있는 친구들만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숙제를 내줬는데 잘한 친구는요, 칭찬을 들었어요. 그런데 땅속에 묻어두고 아무것도 안 했던 종은 결국 혼나고 쫓겨나고 빼앗겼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던 재능 내 욕심을 따라서 그것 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예수님께 칭찬 듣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 꼭 도와주세요. 내 마음속에 내 공부 잘하는 거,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이웃도 돕고 하나님도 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광고합니다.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 드려요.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지요. 그래요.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우리가 다시 만날 날 기대하며 고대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영상으로 예배 드릴 때라도 우리가 바른 자세로 정성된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예, 그래요. 자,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 친구들이 정말 바른 자세로 예배 드렸는 줄로 믿고요. 우리 예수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까지 안녕. 여러분 사랑해요.